이게 5,000포인트. 내가 지금 7,300포인트 있으니까.
5만원짜리야 이게?
아, 이거 하나가 거의 10,000원짜리라고 보면 돼.
그럼 이걸 5장 까는 거야 지금?
이걸 5통 깔 거야.
야, 이게 게임값이네.
어쩔 수 없죠.
<laughs> 이게 게임값이네 씨발.
진짜 게임값이네, 씨발.
깽값 아닌 게 어디예요?
깐다.
빨리 까 씨발.
녹음하고 있어요?
그러니까 너 지금 녹화하라고.
그냥 폰으로 하고 있다 개놈 새끼야.
아, 왜? 왜요?
펭수입니다. 오늘 5만원짜리 까네. <laughs>
이게 중간에 막 가다가 멈추면은 존망인 거고 끝까지 가면은 좀 좋은 애 나온 거고. 오, 좋아! 뭔가 있어!
네, 센터백. 아스날 소크라티스.
아스날 누구야?
소크라테스.
아, 그러네. 우선 처음 게 얘가 나왔어.
그럼 이걸 몇 개 깔 수 있는 거야?
이걸 5개.
<laughs> 미친놈.
5개 까는 거야.
<laughs>
얘 말고도 누가 나왔나 이제 보는 거지.
빠빠 아이예. 아.
뭐?
아까가 가장 좋은 거네 그럼.
아까 제일 좋은 거, 제일 좋은 거예요.
제일 처음에 나온 게 제일 좋아.
아이씨.
에이.
지금 스톤콜드야 뭐야. 판매 누룩하면 다시 뭐야 그 파는 거지 그냥.
코인으로 파는 거.
솔직히 저렇게 까고 나면 공허한데 정형이 참 대단하네.
그냥 재밌으라고 하는 거지 뭐 다들.
5만원짜리에 행운.
5만 원의 재미, 5만 원의 재미지, 5만 원의 재미.
빠빠 아우예.
근데 원래 이게 있던 돈으로 한 거죠?
나 계정에다 충전해놔. 두 번째 팩.
야, 세 번만 참으면 야.
고!
아니 근데 안 참아줘도 돼요. 이런 건 안 참아줘. 어차피 저 도움 될 게, 내가 게임하는데 도움 되는 건데 뭐.
오씨.
간다. 색깔 봐라. 보라색이다.
어?
자, 잉글랜드 LW.
잉글랜드.
오!
어? 에이 뭐야 씨. 아, 인포팩이네. 그래도 누구냐? 그지 같은 새끼 하나 나왔네.
얘 이름이 무슨 글리시였더라?
주간 최우수팀이래.
띠띠띠띠띠띠띠 돔다리라.
인폼팩이네 그래도. 오.
오, 인폼이 뭐 3명이나 나왔어 그래도.
오리시치 고도리
야, 이 새끼 뭔데 속도가 93이야.
빠르네.
오우 시크.
페이스 93, 12구 골키퍼 베나트 나왔고 밀러, 제임스 밀러 나왔고 라울.
12.
튀랑이다 튀랑.
그거 저게 그 티랑 아들일 거예요, 제가 알기로.
아, 진짜?
튀랑 아들이라고?
옛날 그 티랑 아들.
실제 그 T랑 아들?
예.
아 지금 튀랑 감독이지?
쿠야테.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. 제가 알기로는.
이제 2만 원 날라간 거예요?
어.
<laughs>
너 너무 너무 잔인하게 <laughs> 얘기한다 근데. 야, 그래도 인폼팩 3개나 나왔어.
이런 건 좋은 거예요. 잘 나온 거예요.
인폼팩은 잘 나온 거야.
좋아요, 좋은 거예요.
검은 거?
이건 잘 나온 거야. 물론 애들이 좀 별로라서 그런데.
좋은 애들 좋은 애들 90 되나 그럼?
저게
아니 그냥. 아니 90 나오는 애들은 진짜 레전드 뭐 이런 애들.
아 그래요?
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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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세 번째 팩 한다.
그 저
야, 씨발 좀 기도 좀 해봐.
아예 이런 거 있으면은
김병지 나와. 김병지. 김병지.
김동성.
김병지.
아, 손흥민 나와줘도 대박인데 씨.
아, 손 나오면은 이거 지금 나가서 좋은 데 가도 돼요.
<laughs>
오!
프랑스 12.
프랑스! 얘 누구야 그럼?
어!
오!
어!
걔다.
빨세! 빨세! 빨샤!
아이,
아, 얘 비싸, 얘 비싸.
아오, 레글레.
얘 지금 비싸.
랭글레.
얘 지금 비싸.
그러니까 랭글레.
오, 좋아, 좋아. 얘 지금 비싸. 얘 지금 시가가 얼마인지 봐야지.
선수가 안 걸어 나오네? 선수 걸어 나오는 건 줄 알았더니.
6, 6.
아, 그 카드깡 그거 봤었지.
네.
어, 나도 유튜브에서.
랑글레.
오, 뭐야, 인포팩! 리디거!
자파타.
리디거, 첼시 리디거.
오, 좋아, 좋아. 나쁘지 않게 나왔어.
이번 거 다 괜찮나 보인다 이거.
아니, 이게 지금 가격, 얘 가격이 비쌀 거야. 지금 막 10만원대 막 이러잖아.
현금으로?
아니, 이 코인, 요 코인. 근데 이게 지금 대충 이게 보이지? 그냥 팔면은 650 이렇게밖에 안 된단 말이야. 뭐, 이 씨발 뭐야, 얘.
리디거.
얘 지금 얼마나 하나? 팔면은? 그냥 이런 애들도 5천 얼마밖에 안 하는데 아까 걔 같은 경우에 막 10만원 막 이렇게 들어가는데.
10만 원 좋지. 손흥민이 실제로 30만 정도 했었으니까 초창기에.
뭐 밀로세비치야 아니야?
밀리보예비치.
아, 지금 내가 있으니까 여기 중복 아이템이라서 먼저 파는 거고 나머지는 나중에 팔라고.
그래서 내가 한번 둘러볼게요.
아, 알았어.
카드가 돌아가면서 해야 돼. 바다 이야기도 이렇게 딱 타이밍 보다가
바다 이야기 같은 소리 하고 있어, 미친놈아. 동그라미 아래 거.
아, 바로 가면 안 돼. 마치 이걸 하는 척 하고서는 아씨, 나 이걸 할까? 아, 약간 고민하다가 아, 아니야.
아니야, 글렀어. 얘가 이렇게 부정타겠어. 얘 끝났어, 내가 볼 때.
이거 위에 아래.
아래 거.
아래 거야, 아래 거?
야, 같이 누르자.
아니.
이거냐? 이거 눌러? 이 씨발놈아.
아, 딱 해서 이게 탁 하면은 그래서 아씨 해 말아 해?
빨리 해!
딱 하면 이제 아, 이러면 딱 좋게 나오지 기본적으로.
안 됐어.
아, 왠지 중간에 멈출 것 같다 이거.
내가 피파 온라인으로 내가 얼마나 현질을 많이 했는데 대충 느낌 오지.
1번에 나와라, 1번.
벨기에
벨기에?
어, 아자, 아, 쿠르투아, 쿠르투아 아니구나.
아,
뭐야, 이거?
좋네, 좋은 거 나왔네.
아니 별론데? <laughs> 얘 그냥 650원일 것 같은데?
아이,
가격 볼까 한번?
다 좋은 거예요. 중간에 뭐 드록바 나왔을 수도 있어. 콤파니
볼리.
얼마나 좋아.
씨발 1,500원인데 얘?
어?
1,500원밖에 안 하잖아 지금 가격이.
아, 즉시 구매가 10,000원이잖아. 쿠폰도 나왔네.
즉시 구매 10,000원에 누가 사냐 이거를. 1,700원대네.
꼼빠니.
딱 좋네요.
쿠폰? 쿠폰 얼마냐 지금?
싸지 뭐, 나이가 많으니까 싸지.
1,500.
옆에 뭐 옛날에 밴더도 있고 파르판, 옛날에 파르판 빨라 많이 썼는데.
아, 칠레 파르판.
씨, 1,000원.
아, 페루였나?
아, 얼마나 좋아.
1,000원.
언젠가는 뭐 도움 되겠지.
이제 10,000원 남은 거야?
아,
이제 딱 하나 남았어. 더 사고 싶어도 안 사. 못 사.
왜요? 돈이 없어서?
아니, 5개밖에 안 된다니까. 이 팩 파는 거 자체가.
아,
5만 원이면 명륜진사갈비 3명인가?
아니 네 명이요.
맞네.
4명? <laughs> 우리 먹을 수 있어.
아유, 아이고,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다
저 내가 누를게.
야, 이러고 이렇게 비교 따져 재밌어.
뭣도 못해. 어?
삐. 바보 아니야 쟤.
はい.はいです. 이제 끝났다 이제.
마지막인데 이제 중간에 멈추면 존나 열받겠다.
빠바바바 빠바바바. 뚫었어. 마리코 뚫었어. 또 벨기에네.
어?
어, 아이, 걔다.
아자르. 아이씨.
토비
토트넘.
베르말 아니구나.
알더베이르트, 알더베이르트.
아, 87이네?
87.
나, 오우, 씨발 뭐야. 아, 86 넘으면 저러더라.
좋았어. 내가 제일 잘 나왔네.
그러네. 근데 가격대는 아까 걔가 제일 비쌌던 것 같아. 얘 얼마인지 모르겠다.
얘 더 비싸지 않을까?
그 모르겠네. 한번 봐야지.
토트넘 하는 사람들은 얘밖에 쓸 센터백이 없어가지고.
아, 그래?
20만원, 20만원.
루가니도 나왔네.
20만원.
2만 원?
2만 원이네, 2만 원.
이런 씨.
실제는 한 15,000원인 거네. 17초 남았는데 지금 저걸로 베팅돼 있잖아.
픽포드.
펠라니, 라피냐.
얘 골키퍼 아니야? 골키퍼는 비싸지가 않아. 700원.